Nice putt.
와! 와!
퍼팅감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나이스 버디.
예! Nice 버디.
오, nice.
Nice 버디.
오, 나이스 버디.
와. 야.
와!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지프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저번 시간에 테이크업 백과 백스윙 top을 바꿔주셨습니다.
처음에 어드레스 잡았던 모양이 저희가 우양우 하면서 이제 똑같은 모양 유지된 거거든요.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 전에 너무 닫아 올리시니까 팔도 자꾸 많이 벌어지세요. 네, 저는 이걸 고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네. 오른쪽 골반, 오른쪽 어깨를 열어주면서 팔꿈치가 오히려 밑을 보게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셔야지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도 팔꿈치가 편안하게 접힐 수 있어요. 지금처럼. 그래야지 어깨도 안 올라오고 훨씬 더 뻣뻣한 몸이 네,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그 영상을 계속 보면서 지금 연습 중이고요.
네,
저는 저한테 희망을 받습니다. 아, 내 백스윙이 바뀌어질 수가 있구나. 점점 더 좋아질 수가 있구나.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다운스윙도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충분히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의 다운스윙을 바꿔주기 위해서 지프로님이 다운스윙을 배우면 아이언거리가 10m가 늘어난다 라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훨씬 더 정확하게 임팩이 맞을 수 있으니까, 네, 거리는 네, 정타가 훨씬 더 맞으니까는, 네, 그렇죠.
네, 정타가 맞으니까, 그러니까 정타가 장타다 라는 말처럼 아이언 거리를 10m를 늘릴 수 있다.
정타가 나야지 장타를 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그 다운스윙 10m 아이언 거리를 늘릴 수 있는 그 다운스윙을 한번 배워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쳐볼까요?
네, 7번 라인으로 똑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원래 그 전에 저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제 백스윙 올라가면은 원래 그 전에는 선수님께서 다운스윙 하실 때 보통 이렇게 in에서 많이 돌려 내려오는 경우가 많으세요. 네, 저는 이제 그런 것보다는 저희가 오른팔을 백스윙 할 때 접은 느낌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 이제 전환 동작에서 왼쪽 골반을 살짝만 열어주면서 오른쪽 팔, 이 접은 팔을 서서히 펴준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정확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른팔을
오른팔에 저희가 백스윙 할 때도 시작을 할 때부터 이 느낌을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접었다가 가만히 펴준다는 느낌으로, 네, 네, 이렇게 하셔야지 정확한 저희가 처음에 어드레스 한번 잡으시겠어요?
접었다 펴준다. 대부분
어드레스 잡았었던 이 삼각형 팔 페이스면이 그대로 접혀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손장난도 덜 나오고 훨씬 더 스퀘어로도 잘 돌아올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훨씬 더 편하게 내려올 수 있을 거예요, 그 전에보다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오른팔을 펼 때 이제 펴는 위치가 중요하겠죠? 네. 오른팔을 펼 때 그냥 여기서 시작부터 빨리 펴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골반을 돌면서 골반 회전해 볼게요. 골반을 회전을 하면서 왼쪽 발에다가 펴준다 생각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왼쪽 팔에다.
네, 왼발에다가 펴준다 생각하셔야지.
아, 왼팔에다가.
원래 사실 임팩이 될 때는 오른팔이 100% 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왼쪽 발이 지나갈 때는 오른팔이 100% 펴지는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왼발에다가 펴준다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정확한 임팩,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발에서 펴주기 시작한다.
네, 네, 절대 왼손으로 끌고 가면 안 돼요.
아, 왼손으로 깔고.
네, 왼손으로는 절대 끌고 가지 말고 그 왼손의, 네, 왼손의 역할은 여기서 한번 어드레스 잡으세요.
골반으로?
왼손만 잡을게요. 백스윙을 올랐을 때 여기서 골반만 돌려보세요. 자, 왼손을 끌고 오게 돼요. 알아서. 자, 왼손을 끌고 오게 돼요. 알아서. 이 힘은 자연스럽게 회전을 하면서 생기기 때문에 네, 여기서 너무 끌고 가게 되면은 풀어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자꾸 이제 shank 혹은 이제 topping이 많이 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거를 저희는 풀어주는 힘으로 쓸 거기 때문에 왼손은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백스윙, 하체 턴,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펴주셔야 돼요. 계속 앞쪽으로. 네, 펴주는 포인트는 왼발에다 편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야 뒷땅을 방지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좋습니다.
오.
네. 그러면 다운 블로우도 칠 수 있고 뒷땅도 방지할 수 있어요. 네. 팔꿈치 접히면서 nice, good shot. 훨씬 더 쉽게 칠 수 있을 거예요. 다운스윙. 네.
약간 뭔지 모르게 정타에 만든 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훨씬 더 뭐 복잡하게 생각 안 하시게 good shot. 훨씬 더 정타에 잘 맞으실 거예요. 네. 아까보다는.
조금씩 거리가 늘고 있어요.
네, 거리도 조금씩 늘고 있네요.
조금씩 1m씩 1m씩 거리가 늘고 있어요.
네. <laughs>
제가 한 155 정도 치는데 7번은.
네. 힘 쓰시기에도 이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컨트롤하기도 그렇고. 네. 더 good shot.
점점 거리가 늘고 있어요.
네. 조금씩 계속 캐리 거리가 늘고 있는데
점점 거리가 늘고 있습니다, 지금. 왼팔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다운스윙 때는 왼쪽 골반이 리드되면서 오른발은 왼쪽 발 앞에서 펴준다.
네. 리드 되면서 오른팔은 네.
Good shot. 복잡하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뭐 붙이고 이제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원위치 내려오는 연습으로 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셋업 했을 때의 위치로 돌아오면 그게 가장 좋은 임팩 포인트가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래 있었던 위치로 올라가서 내려와 주는 게 제일 정확한 임팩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쪽 팔꿈치를 많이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네.
오른쪽 팔꿈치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사실은 팔꿈치, 팔이 먼저 내려와야 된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하고 신경 써야 되는데, 사실은 하체 턴을 하는 순간 오른쪽 팔은 저절로 내려오지 않아요? 굳이 lagging 동작을 할 필요가 있을까?
Lagging은 하체 스타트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동작이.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팔꿈치를 몸에 붙이거나 여기서 클럽을 눕힌다거나 그리고 혹은 여기서 왼팔로 빨리 당겨서 아웃인 궤도가 많이 나온다거나 이제 그런 거에 제일 많은데, 이런 거에 제일 많이 고민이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일 쉬운 방법이 오른 팔꿈치를 서서히 원위치로 내려와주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연습입니다. 올라가기 위해서 lagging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Lagging은 뭐예요? Lagging, 이게 lagging. 아, 이게 lagging인 거예요? 이게,
이게 lagging이에요, 동작이. 네, 제가 채를 던질 때나 공을 던질 때나 항상 이 나오는 동작이 있는데 여기서 채 던질 때도 lagging이 딱 반동이 나오죠. 이게 딱 끌어당기는 힘이 생기는 건데, 네, 그러면서 딱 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채찍 치듯,
이게 lagging이에요.
그게 lagging 동작이야.
이거는 이제 몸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게 제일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손으로 만들면은 무조건 부작용이 생겨요.
난 이게,
네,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저희는 하체를 리드를 해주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절대 손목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네, 특히 왼손. 이유가 뭐냐면 왼손으로 자꾸 다운스윙을 많이 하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하체가 열리면서 왼손을 당기는 힘을 쓰세요. 그러면은 이 간격이 좁아지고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없어져요. 그럴 때 보통 나오는 게 scooping이랑 빨리 풀리는 현상. 네. 저는 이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올라가서 자연스럽게 하체가 스타트 되면은 알아서 다운스윙이 같이 자연스럽게 시작이 돼요. 그때 이제 서서히 오른팔을 펴주면은, 왼팔을 펴주면은 훨씬 더 쉽게 임팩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lagging 동작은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네요.
네, 손으로 억지로 만드는 동작. 근데 보통 이제 억지로 이제 팔꿈치 붙인다거나 뭔가 안으로 돌린다거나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할 경우에 처음에는 좋을지 몰라도 결국엔 다 억지로 만드는 동작들은 좋지 않아요. 네.
다운스윙 시 왼팔로 리드하지 말고 왼쪽 골반과 왼쪽 무릎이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한 후 임팩트를 향해 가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왼발 앞에서 펴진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다.